공부부터 뭐, 바로 공격을 하면은, 번거롭지 않으까아 이거, 하염방사류병 이거, 피 달게 하는 거보십죠 이거. 자, 두 번째 판. 이번에는 연합을 먹고, 같이 할 겁니다. 인공지능을, 미치광이 하나랑, <laughs> 어려움을 하나 놓겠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되겠지. 괜찮아? 그럼, 해봐 좋아 그러면 시작한다 너뭐 할거야 하던거 야지 작센으로 할까 나는 계속? 작센으로 하겠습니다 작센이 내 주종이 될것 같아 분터 장군 쓰고 블라디하그 다음에 화방하고 예비역 어... 이제그림 사거리가 포병 하나 쓰고 이제그림 하나 하고 요렇게 운영하겠습니다 어왜 이렇게 레디를 빨리 했냐? 바로 레디 박았네? 모르 모르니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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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이시간에 카톡, 카톡이 와 누나라야누님들은잘 아, <목소리> 계시지? 좋았어 위치가 약간 거시기 하네? 야 우리 왜 이렇게 떨어져있어? 뭐야? 왜 그래? 야 이거 완전 <laughs> 야왜 이렇게 멀어 이거 너빡셀거 같은데? 왜 끝에서 끝인데 이거? 그니까 중간에 이거 건물 뭐냐? 아 이거..이거구나 와씨 이건 어떻게? 어야검생사안 하고 있었어 나씨 바보야. Engineers ready for work. Stormtroopers 무기 상자죠? 무기 상자는 안먹 저는 안 먹습니다. We a r e 아 씨, 야 이거 장난 아닌데? Attention. New master area.

이러 봐, 싸서 싸서 접근전으로 싸우겠습니다. 접근전으로 싸우겠습니다. 키 누르고 싸우면 접근전 하거든? 어 알아. 나서. 빨리 와 빨리. 너네 너네 빨리 와야 돼. 아왜 건물이 선택이 안 돼? 너네 너 들어가. <laughs> 교대 교대. 오우 잘 싸우는데? 존나 잘싸우데 이거? 걍 발라버리네? 일로와 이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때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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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서 이런걸 주워먹자 다 주워먹어 야쟤 때려죽이는데 겁나 잘싸워 <laughs> <laughs> 내려준 <laughs> 겨. 원시적이지만, 어? 훌륭한 대화수단이라고. 아왜 왜, 누구야, 또, 누가. 일로알 일로와. 아, 여기 또뺏어먹는 애들. 뺏어먹어, 자꾸. 아, 너네는 너무 약하다, 지금. 너무 약하자. 쭉쭉쭉, 너는 지금 너무 약하다. 써써써써 다시 먹자 우와, 겁나 쫓아와. 무섭다. 너무 저돌적이야. 건물을 올릴 수 있겠지. 오, 잘 싸운다. 중화기경 조치 잘 싸운다. 잘한다. 잘한다. 야 지금 하고 있는거 맞어? 어하 아이씨 싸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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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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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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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빨리 와 도와줘 도와줘 아.. 튀자 튀자 주문해 이거 왔다

너랑 제각선에 있었냐? 응? 제각선이야? 나아 그래 멀리 있다니까? <목소리가> 겁나 멀리 있다니까? 어 죽었어! 와 폴라니아한테 돌격따가 죽었다고? 말이 되는 거야? 와 빨리 와 빨리 와와 도저히 안 되겠다 참을 수 없어 나를 분노하게 하다니 빨리 가 밥 먹고 아, 솔직히 어? 어, 어. 적군 누구야? 아, 이거 얘네 군대 얘네는 다 느리다, 애들이 엄청 느리네. 폴니아 애들 막 뛰어다니거든. Okay. 아, 또 건물 건물 선택은 또왜 안되는거야? 어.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와 좋아 겁나 쎄 아주 마음에 들어 에이 무기잖아 에이 점령해 가운데 가운데 놀고 있어 어 점령해 점령 <laughs> 이리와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내가 슬슬 밀어붙이고 있다. 점령, 점령을 시작해라. 야, 가운데 점령하라니까? 가운데 놀아, 너네 병사. 대공포병이 누워고 있어, 지금. 아니, 저 대공포병이 아니고 대전차병이 누워고 있어. 얘는 왜 따라온 거야? 죽으려고? 죽으려고 한장했구만 아, 이거 기름이 없네? 왜안 네. 네. 죽는.. 죽었어, 그렇지 잘했다 We are always ready The enemy is capturing our pump. No enemy is seizing t r a t e g i t e r r Motherbill e n e m i e a r the e h e r I? So, so, so. The e n e m is c a t h e pump. t h a l t i l i s u n i r lost. w e l u n e t lost in t e r m a n We lost control of an iron m a z i e a s i 싸워, 싸워, 싸워. 좋아, 여러분. 지금 아래쪽은 제가 거의 이거 가져갑니다. 지금 다 가져가고 있어. 싸워, 싸워, 싸워. 와, 겁나 겁나 번거롭게 하는 애들. 겁나 번거롭게 하는구나, 애들. 군터 나왔죠?

점수가 지금 뭐 살짝 승기가 우리 쪽으로 서서히 조금 밀려나고 있죠? 오, 화염방사고병 로봇까지 나왔네? 가자, 가자. 늦게 불러와. 육대 소환, 육대 소환 출사죠 붉토 장군이. 좋아 화염 방사기병까지 왔기 때문에 뭐 이쪽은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이제 끝났어요. 아 그쪽도 미네? 공부를 그냥 바로 밀어버리겠습니다. 뭐 멀리 갈거 없이 공부를 밀어버리자. 공부를 바로 밀어버리고 하겠습니다. 공부부터 뭐, 바로 공격을 하면은, 번거롭지 않으니까. 아, 이거 화염방사기병, 이거 피달기 하는 거 보십쇼, 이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건물이 없어서, 유닛을 더 이상 꼽지, 꼽지를 못해요. 뿌셔, 뿌셔, 뿌셔. 뿌셔. 어 뭐야 끝나겠네야 그쪽도 다 밀어버리네? 대단한데? 잘한다 야 왜이렇게 잘해 어? 왜이렇게 잘해 야 본진, 본진 끝냈는데 왜 안끝나? 어? 아니 빨강, 빨간, 빨강색 본부 끝냈는데 내가? 본형이 남아서 그런가? 아, 이거 본, 본형.. 터지면 은 그냥 게임 끝나는데? 그렇지! 야아.. 군 동맹이 적 본부를 모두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게.. 아니, 완벽한 승리죠. 찌질하게 뭐, 포인트 이런걸로 승리한게 아니야. 그냥 밀어버린거야. 엘리전을 해볼까? 엘.. 아, 엘리전은.. 내가.. 나도 털리고 쟤도 털리고 그래야되나? 그게 엘리전인가? 저.. 전적을 한번 봅시다. 전적을 또 분석을 해야됩니다. 이번에는 자원을 내가 좀.. 조금 못먹었네? 자원, 음, 자원 내가 자원을 겁나 먹고 다니는데 자원 을 네가 더 많이 먹었네. 아, 어, 내 네. 대형 그거 섞이고. 오, 아 가운데가 아 가운데 알고 대형도 있어? 어 역시 아, 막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막 먹으러 다녔는데. 아, 괜찮아. 전투 생산 생산이 또 중요합니다. 생산. 병사 충원을 많이 했구만. 아, 생 자, 이거는 자원은 고기가 될 거고. 상자 겁나 털고 다녔네. 자원, 상자, 어, 상자 수집. 와, 다섯 개나나세 개밖에 못했어? 이거 봐. 인공지능 자원을 안 먹어. 크, 재밌었다. 야, 근데 이거 오늘 마지막인 거 아니야? 어, 마지막이면 안 되는데. 내일 또한판할수 있으면, 내일까지 될 수도 있어. 이거 뭐, 시간, 저것 때문에. 아, 자, 마지막이, 어? 뭐고 한국 기준. 한국에서? 한국 기준으로 저기까지인가? 자, 아무튼 뭐, 지금 몇 시야? 11시 반이나 됐네. 이제 슬슬 자야겠다, 그지? 어. 한판더 하고 싶은데. 좀 빨리 들어와라, 다음에는. 어디 <laughs> 가? 아, 내가 우르나가지고. <laughs> 솔직히 한 번은 더 있겠다, 그지? 그거 잘 됐으면, 씨. 알았어, 저, 일단, 내일까지 해보고, 내일 또 되면 내일 또한판 하자고. 그래. 알았어, 들어와, 자! 어, 뿅! 뿅뿅뿅! 도봉, 도봉인, 자, 시청자분들한테 잘 인사 한번 하시죠. 헬라 拜拜，拜拜。